오늘은 여러분이 습관을 바꿔보기로 한 63번째 날입니다. 우리는 종종 대화 속에서 듣기보다 말하기에 더 집중할 때가 많습니다. 하지만 진정한 대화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을 때 시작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경청해보기를 시도해봅니다. 오늘 하루 동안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의 이야기에 온전히 귀를 기울여 보세요. 상대방이 말하는 단어와 표현 속에서 그의 진짜 의도를 찾아보세요. 단순히 들리는 말에만 반응하지 말고 그 말 속에 담긴 감정과 의미를 느껴보는 겁니다. 상대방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질문을 던져보세요. 그건 어떤 의미인가요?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? 이런 질문은 상대방이 자신의 진심을 더 잘 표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경청은 단순한 듣기가 아닙니다. 그것은 상대방에게 관심과 존중을 표현하는 강력한 방법입니다. 진심으로 듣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위로와 힘을 줄 수 있고 여러분 자신에게는 더 깊은 이해와 배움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. 오늘 하루 이렇게 스스로 다짐해 보세요. 나는 오늘 1% 더 새로워지기로 했어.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보자. 이 다짐은 여러분과 주변 사람들 사이에 더 깊고 따뜻한 연결을 만들어줄 것입니다. 작은 변화처럼 보이지만 경청은 세상을 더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오늘 상대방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보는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. 그들의 말 속에서 여러분은 새로운 통찰과 깨달음을 얻게 될 것입니다. 경청으로 더 지혜롭고 따뜻한 하루를 만들어가길 바랍니다. 그리고 1% 스티커를 보게 되면 여러분이 바꾸고 싶었던 나쁜 습관들을 개선되고 있는지 생각해 봅니다. 오늘 하루 성장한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